우리 중앙회장님 모시고 대전시 연합회장으로 이제 취임을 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아시다시피 제가 추구하는 것이 아신 분 아시겠지만 15088 아닙니까? 150까지 팔팔하게 살자. 그리고 또 158 팔팔하게 살려면은 나이 들어서도 또 은퇴하신 분들이 할 일이 있어야 돼요. 자기 할 일이 있어야지만은 건강하게 산다는 것을 좀 실감하고 있는 사람이고, 그래서 마침 이런 은퇴자 협회가 있다고 해서 그렇게 우리 그래서 대전인에도 한번 이걸 만들어 보자 해서 이제 준비를 했고요. 그래서 오늘 처음으로 이제 정식으로 이렇게 이제 모든 이제 조직이 갖춰져서 가는 것 같습니다. 해서 이제 오늘 기점으로 해가지고 은퇴자 협회가 발전하고 커져서, 그래서 진짜 제가 추구하는 15088, 150까지 팔팔하게 사는 그런 시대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여러분한테 하여튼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 함께 열심히 해서 은퇴자협회를 좀 많이 키워나가는데 일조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으로는 우리 대한은퇴자협회 이 축하를 해주시러 왔습니다. 우리 대한은퇴자협회 대전광역시연합회 창립을 축하하기 위해서 멀리 대구에 가셨다가 오늘 서울에서 대구에 가셨다가 방금 도착하셨습니다. 주명룡 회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예, 정말 반갑습니다. 업무에 대한 그 향상 이런 거를 지회장님들하고 얘기하러 좀 돌면서 오늘 저녁 이제 여기를 마치고 이제 서울로 올라가겠죠. 올라가는데 저는 어떻게 창립식까지 하는 거는 제가 잘못 들었나? 그러면 뭐라도 좀 들고 와야 되는데 제가 좀 그걸 놓친 것 같습니다. 우선 그 우리 송인웅 회장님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걸 주선해 주신 우리 협회 대한은퇴자협회 사무총장이신 우리 재근 사무총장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지회장님 여러분, 또 자문위원들 이렇게 이미 의청이 되셨는데 감사합니다. 대한은퇴자협회는 역사가 깊습니다. 1996년에 미국 뉴욕에서 설립이 됐었기 때문에 그 전체를 따지면 22년이 20년이 넘죠. 22년이 되는데 한국의 IMF 사태를 보면서 한국에 이런 단체가 있었으면 좋겠다. 이제 교법사에서 그런 얘기가 돌았죠. 돌았는데 한국엔 대한노인회가 있다 이런 얘기가 들어서 대한노인회가 이거 뭘 하는 데냐? 그럼 경로당 모임이다. 이게 우리가 생각하는 그 비정부 기구인 NGO와는 전혀 관계가 없다. 그래서 이제 제가 조사를 시켜봤죠. 했더니 진짜 그 80 노인네들 모여서 그냥 뭐 이렇게 누워있고 놀고 그러는 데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은 이 은퇴자 협회를 가지고 가서 이 한국의 장년층에게 희망을 주자. 그리고 제도를 개선하자. 해가지고 2001년 11월 16일 날 뉴욕에서 제가 떠났죠. 11월 18일 날 서울에 도착을 해가지고 지금 17년째 저로서는 정말 고전을 하고 있습니다. 고전을 하고 있는데, 뭐 언론상 이런 걸 통하면 초창기엔 굉장히 화려하게 이렇게 왔습니다. 저 자신이 미국에서 크게 활동을 했고 그 당시에는 여러 면으로 사업도 잘 됐고 했었기 때문에 많은 돈을 가져와서 여기서 퍼부어대니까 아주 좋아들 했죠. 초창기에는 마포에 300평 사무실을 두고 직원이 18명까지 두었습니다만 지금은 오히려 그거보다는 더 아주 약해진 그런 상태에 있습니다만 내실은 이제 더 강해졌죠. 이런 속에서 제가 이제 한 2년 있으면 20년을 한국에서 채우게 되는데 20년 안에 무언가를 완성시키고 내 임무를 끝내야 되겠다는 게 제가 갖고 있는 강한 생각입니다. 그래서 지금 기존의 지회가 32개가 있는데 그냥 1인 지회로 있는 지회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그 32개의 지회를 거의 한 20개를 제가 폐쇄합니다. 폐쇄하면서 제대로 된 광역시 위주로 된 그런 지회를 만들어야 되겠다. 올 봄부터 이렇게 작업에 나서가지고 본격적으로 나선 건 뭐 이제 두 달도 안 되죠. 그래서 대구, 울산, 부산, 대전, 뭐 인천, 광주 이렇게 나가는 중인데 솔직히 대전이 우리 재건 사무총장님의 어떤 그 리더십이 강해서 그랬던지 오랫동안 여기서 활동하시게 됐던지 지금 너무 빠르게 완성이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저로서는 당황스럽게 제일 고맙고 이제 이걸 기하로 해서 제가 이제 대전을 믿기로 해가지고 각 지회들마다 제가 이제 재촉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참으로 반갑다, 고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대한은퇴자협회 창립 못 들어볼 것 같으면 대한은퇴자협회는 미국 은퇴자협회를 모델로 했습니다. 그래서 2001년 11월 18일 날 제가 들어왔습니다만 창립 준비를 60여일 해가지고 2002년 1월 15일 날 거대하게 이제 창립식을 했는데 그 창립식에 미국의 은퇴자 협회장이 같이 들어왔죠. 들어와서 정말 거대하게 미국 대사까지 오고 이런 그 거대한 행사를 치러가지고 지난 17년 동안 정말 열심히 해왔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이 가지고 있는 문건들을 들여다보시면 나이 차별을 없애게 하는 연령차별 금지법을 만들었고, 여러분들 중에서 혜택을 이미 보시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주택연금제도 이런 거 우리가 만든 겁니다. 대한은퇴자협회가. 그리고 기초노령연금 운동을 하다 기초연금이 돼버렸고, 이런 것들이 전부 대한은퇴자협회 손길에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런 걸 모르고 계시는데 중앙에서 이렇게 매일매일 활동을 하고 있다 하는 거를 이렇게 보시면은 여러분들 참 기운이 나실 것입니다. 그래서 대한은퇴자협회는 NGO로서, NGO다면 그대로 이걸 한국말로 번역을 하면 비정부기구죠. 비정부기구고 여기식으로 얘기하면 시민단체라고 그랬는데, 저는 여기 이거 말하는 시민단체에 대해서는 조금 저항감을 갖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말하는 시민단체라는 건 좀 이상한 그 성향을 띈 단체들이 극성을 부리는데, 우리는 그런 단체가 아니다. 그런 단체가 아니면서 그러면 이념적으로 뭐냐? 우리는 비정치적이다. 비정치적이죠. 비종교적이고 그리고 NGO의 순수성을 지향하는 이런 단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럼 대한은퇴자협회는 UN 소속 비정부 기구로서 대한민국에는 외교통상부 소속 단체입니다. 중앙정부 외교통상부. 그래서 그런 활동을 하고 있으면서 하는 일은 주로 보건복지부 일, 고용노동부 일, 이런 일이 대부분이 되죠. 왜냐하면 나이 든 세대들이 그 겪어가는 생활 속에서 가족을 끌고 가면서 일을 하기 때문에 거기에 관계된 모든 일을 우리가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금년 봄부터는 지금 국민연금에 대해서 굉장히 신경을 쏟고 있고, 뭐 거의 매일이다시피 국민연금 측하고 또 고용노조 복지부 측하고 저희들이 때로는 싸우고 때로는 같이 토론을 하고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연금 문제는 아마 올해 국회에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특히 우리가 염려하는 국민연금은 국가가 지급 보장한다는 그러한 그 법조문이 들어갈 것으로 보고 있고, 연금에 대해서 걱정하는 문제는 서서히 우리 같은 NGO를 통해서 잘 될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저는 이 NGO를 공부를 했고, 지난 30년 가까이 미국에서 한국에서 활동을 하면서 늘 아시는 분들에게 얘기해야 되는 게, NGO라는 게 얼마나 좋으냐 하면은 공권력하고 조세권만 없이 다 가지고 있다, 제가 얘기를 합니다. 사실 공권력 가지고 있으면 그 정부죠. 조세권 가지고 있으면 정부죠. 근데 두 가지를 빼고 다 가지고 있는 게 NGO다. 우리가 얼마나 활동을 정말 잘 해 나가느냐에 따라서 이 대한은퇴자의 힘이 굉장히 세력화될 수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한 20개월 있으면 국회의원 선거가 있습니다. 이런 때 대전 지역에서 여러분들이 크게 활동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지시기를 바라고 중앙에서도 그렇게 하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미 17년이란 미국까지 합치면 22년 동안 차려진 밥상이니만큼 그 속에서 여러분들의 지혜와 또 적당한 그 참여를 통해서 회원을 넓히면서 지역사회에서 활동을 해서 우리 노년층 아들, 딸의 미래 세대의 삶이 또 좋아지도록 같이 해주시길 바랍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여러분 만나주셔서 축하드립니다.
은퇴자협회 화이팅! 그 다음에 대전연합회 화이팅! 오늘 그 주명룡 회장님의 대전 방문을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환영합니다. 박수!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멋지게.
예. 총장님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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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돌아서 자.
자, 대전 은퇴자협회가 드디어 출범했고 이제 전국 최고의 단체가 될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박수.